예. 네, 내리세요. 예, 잘했습니다. 오늘 1부 예배가 졸업 예배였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렘넌트들이 와야 하는 것이었고, 빠진 렘넌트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많은 렘넌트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지금 6학년 렘넌트들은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중등부로 올라가게 되고, 또 유년부에 있는 3학년 렘넌트들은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부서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배가 아니라 이제 송년 모임입니다. 1부 졸업 예배를 드리고 올라왔기 때문에 송년 모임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한 해를 보내고 2021년 시작한 지가 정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2022년이 우리를 다음 주에는 기다리고 있고, 우리 렘넌트들도 이제 지나간 한 해를 돌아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이제 미리 이제 바라보면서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한 살을 더 먹잖아요. 네, 이제 4, 5학년 렘넌트들은 5, 6학년으로 또 초등부 생활을 이제 남은 1년, 2년을 더 이어가게 될 것인데, 정말 남은 초등부 기간 동안에 복음은 뿌리 내리고 전도 현장 체험하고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는 시간 되길 바라고요. 지금 레위기 말씀 흐름처럼 하나님이 완전하게 공급하시고 뭐 하시고? 재원아? <laughs> 완전하게 뭐 하시고? 공급하시고 완전하게 보장하신 저와 여러분의 신분 권세 확실하게 각인시키기를 바랍니다. 이 초등부 기간에. 그래서 모든 것이 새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도사님은 지금 또 3층에 올라가 봐야 하기 때문에 이제 권사님이 나오셔서 이제 진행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시간을 알차게 보내시고, 예, 지금 수료 이거 졸업생들 나와서 한 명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송장입니다. 파송장. 자, 우리 6학년 렘넌트들 앞으로 한 명씩 나오세요. 자, 홍세임 렘넌트 쭉 나오세요. 제가 네, 6학년 다 나오세요.
<clears throat> 6학년 나와주세요. 네, 우리 홍세임 Remnant 대표로 제가 졸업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초등부 성명 홍세임, 2009년 7월 4일생. 위 Remnant는 시대 살릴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서 교회 학교 초등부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졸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1년 12월 26일 학교장 김대은 목사님 대독. 네, 초등부 윤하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어서 없고요. 자, 초등부 이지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초등부 최시우 이하 내용 같습니다. <laughs> 네, 민우 없고. 네. 권유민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지민이는 받았죠? 네. 자, 뒤로 돌아서 뭐 사진을 찍어야 되네. 네. 좀 붙으세요. 지성아, 좀 이쪽으로 오세요. 붙으세요. 시우도 좀만 붙으세요. 사진 찍습니다. 자, 보고 카메라 보고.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이후 순서는 우리 권사님께서, 부장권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자, 모두 자리에 바로 앉아주세요. 오늘 일부 예배 때 졸업 예배 했죠. 전체적으로. 네. 우리 학교 중에서 참 중요한 학교가 주일학교 같아요. 네. 영적 사관학교잖아요. 네. 주일학교인데 너희들이 정말 그 가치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다른 데서 정말 너희들 건물 잘 지어지고 모든 시스템이 갖춰진 학교도 소중하지만 현장으로 중요하지만 여기 주일학교는 이 복음을 계속 말하고 복음 가진 전도사님과 그리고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잖아요. 이 영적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전도사님께서 짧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우리 친구들이 짧게 전할 때도 잘 귀 담아서 들은 줄 믿어요. 예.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시간 6학년 졸업 수료식을 했는데 또 이제 다 한 명 한 명씩 나와서 다 이렇게 소감을 말했으면 좋겠지만 이제 다 특별히 두 명만 나와서 자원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세임 Remnant, 우리 윤한 Remnant부터, 홍세임 Remnant부터 나오겠습니다. 말하고 싶어가지고 저기 동생들은 그 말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름 부르는 거지요? 그 우리 친구들도 이제 언니 오빠들 이제 중등부로 가는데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진정으로 복음 안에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나와서 해도 돼요. 자, 이 시간 홍세임 Remnant 나와서 소감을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어떻게 말해? 제가 초등부에서 가장 붙잡은 말씀은 안식년의 축복이라는 말씀을 가장 마음 한쪽에 있을 정도로 굳게 붙잡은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초등부에서 가장 있을 때 재밌었던 일은 24일 성탄절 축제 때였습니다. 하나님께 율동하고 찬양하는 우리 Remnant 친구들, 동생들 덕분에 잘 맞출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이렇게 태영아부 어떤 Remnant가 이 세임이 언니를 알아보고 성탄 집회 때 워낙 많이 나오니까 복음의 스타인지 알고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겠다고 와가지고 화장품을 들고 와가지고 메이크업 해주고 가더라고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하은 Remnant.
아, 따가워.
제가 초등부에서 가장 잘 누린 말씀은 기억이 안 나고요. 제가 여기서 가장 행복했던 거는 딱히 없고, 졸업하는 소감은 전도사님 목소리 못 들어서 아쉽습니다.
와, 우리 렘넌트들이 메시지를 담고 있고 또 이제 전도사님의 목소리로 전해주는 그 말씀을 더 못 들어서 저 그렇다는 말을 듣고 선생님이 감동되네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제 두 가지 영상을 보여줄 건데요. 첫 번째 영상은 우리 렘넌트들이 급하게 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무리를 하게 된 작품 성탄절 그 영상과, 네, 두 번째 영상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자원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보내준 친구가 있어요. 정현아하고 김하렘 렘넌트 오늘 자가격리라서 못 왔는데요. 두 렘넌트가 이렇게 worship을 자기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은혜를 받은 가운데 <laughs> 작품을 만들어서 보내준 거 있어요. 그 영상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을 찬양. 안녕하세요. 저희 초등부는 하나님의 비밀을 찬양하려고 해요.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함이니.
에베소서 3장 9절 말씀. 하나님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해요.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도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일세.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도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일세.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신 뜻이 내 안에 성취됐네. 임마누엘의 하나님 작정하신 뜻이 내 안에 성취됐네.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열방들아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그리스도 내 영혼의 구세주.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도다. 감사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일세. 기뻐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열방들아, 기뻐하라 내
기다리던 하얀 눈 내리면 감추어둔 설렘 하나도 눈 뜨죠. 흩날리는 눈꽃을 맞으며 속삭이는 메리 크리스마스. 어제까지도 쉴 새 없이 달려왔었나요? 오늘만큼은 내게 기대 잠시 쉬어봐요. 사랑받는 우리 소중한 당신이 세상을 빛나게 하는 걸 잊지 말아줘요. 걱정하지 마요. 쉬어가도 돼요. 소중한 당신만의 크리스마스.
네, 방금 영상은 우리 하렘이하고 현아가 다 만든 거죠, 그렇죠? 영상도 현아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 차, 어? 편집. 세은이가. 와, 정말 놀랐습니다. 네, 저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우리 렘넌트들한테 다 있구나. 이번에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장세은 렘넌트가 영상을 다 했다는 거죠. 네. 앞으로도 우리 초등부 <laughs> 뭐 어떤 행사 있을 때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이 시간에 이제 적당히 마무리하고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4층에 다 끝나고. 다만 이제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 헌금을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헌금 준비를 다 해왔기 때문에 우리 복음 기도 전도의 뿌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누가 헌금 헌신할래요? 복음이가 제일 먼저 들었으니까 복음이가 하세요. 복음 기도 전도의 뿌리. <clears throat> 나를 살리는 복음의 뿌리, 주님 뜻 이루는 기도의 뿌리, 세상 살리는 전도의 뿌리, 깊이 뿌리 내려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 완전한 이름 세상에 외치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를 살리는, 나를 살리는 복음의 뿌리, 주님 뜻 이루는, 주님 뜻 이루는 기도의 뿌리, 세상 살리는 전도의 뿌리, 깊이 뿌리 내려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 완전한 이름 세상에 외치리 나의 생명 다해. 자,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는 잠깐 위에 올라가셔서 안 계시는데 우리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우리 4학년 여자 렘넌트들과 함께 해 주셨던 손지영 사모님께서 김창엽 목사님과 함께 우리 교회를 떠나셔서 임마누엘 서울교회로 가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안으로 보시면 꼭 인사를 이렇게 따뜻하게 보내드리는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거기로 청빙이 돼서 가시는 겁니다. 네. <laughs> 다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네. 네, 우리 모든 교역자들은 하나님이 보내시면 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우리 졸업하는 6학년 렘넌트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조용!
6학년 Remnant를 위해서 잠깐만 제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2021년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6학년 Remnant들이 이 초등부에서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고 중등부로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 6학년 Remnant들을 복 주시고 복음으로 깊고 풍성하게 뿌리내리게 해 주셔서 저들의 인생이 앞으로 중등부 이후로 계속 이어지는 동안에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전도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Remnant, 이 세상을 살리는 복음 가진 Remnant, 또 자기의 최고의 기능으로 쓰임받는 Remnant, 그리고 이 세상의 문화를 살리고 변화시키는 Remnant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모든 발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중등부에 올라가서도 가장 바람직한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사랑스러운 그런 Remnant들로 성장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